안녕하세요, 나까입니다. 아, 소개를 해주시니까 조금 부끄럽네요. <laughs> 어, 제가 도쿄에서 왔어요. 이천십사 년부터 부산에 살고 있고요. 한국말로 열심히 노래를 할 테니 여러분도 열심히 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곡은 Go, Go on the Road라는 곡이에요. 인생은 힘들 때도 있고 뭐 행복할 때도 있고 뭐 죽고 싶은 날도 있고 백 살까지 살고 싶은 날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어, 조금 힘들 때도 언젠가는 그거를 이겨내 아, 갈 수 있다라는 거를 어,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행에 나가자라는 뜻이죠. Go on the road. 자꾸만 돌아보고 있었던 내가 처음으로 손에 가진 황금색의 실, 빛나는 황금색의 실, 그곳을 손에 잡고 이 넓은 잔디밭을 가 불을 디디면서 앞으로 가 거짓말만 했던 내가 처음으로 손에 가진 따뜻한 이불, 주황색의 따뜻한 이불 몸을 덮어서 이 넓은 서울원을 가 눈을 디디면서 앞으로 가. 자신을 가질 수 없어서 울기만 했던 내가 처음으로 손에 가진 부드러운 모자, 흰색의 가벼운 모자. 머리에 모자를 쓰고 이 넓은 해변을 가. 모래를 디디면서 앞으로 가. 황금색의 실도 따뜻한 이불도 부드러운 모자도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어. 모든 살아갈 힘의 원천. 서두르지 않아도 돼. 멈춰도 괜찮아. 그곳들을 안으면서 앞으로 더 나을 시기 오는 것을 알고 있어. 더 나을 시간이에요. 더 나을 시간이에요. 더 나을 시간이에요. 더 나을 시간이에요. 곤다로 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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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고맙습니다. 가사는 잘 들으셨나요? 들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 어, 제가 팔월에 만든 이 올해 여름에 만든 곡인데요. 그 미투 고발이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또 많은 여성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죠. 그거를 생각하면서 또 나유타 카페 제가 운영하는 가게에 오시는 그 친구들이 항상 저를 꼭 안고 올 때 안고 나갈 때도 안고 그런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만든 곡이에요. 여기에서 만나서 반갑고요. 당신이 여기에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힘이 되고 여기에 있는 것만으로 당신한테 힘이 되면 좋겠습니다. 유리를 통해 빛이 날리는 팔월 육일 오후 네 시 당신과 나는 눈을 맞추고 한 개, 두 개, 세 개 이야기를 나누네. 당신의 고통, 나의 슬픔 부둥켜 안는 지금 자유가 되네. 한순간 같은 영원히 비 아래서 쌓여가네.
한순간 같은 영원히 유리의 집에서 넘쳐 흐리네. 그러고 나서 나는 걸어가요. 빛나리는 따뜻한 곳을 떠나서 그러고 나서 나는 걸어가네. 혼자서 어둠 속에 끝까지 당신이 여기에 있어. 그것만으로 그것만으로 당신이 살고 있어. 그것만으로 그것만으로 걸어가네. 걸어갈 수 있네. 너는 여기에 있어. 그것만으로 그것만으로 라라라 아, 라라라 아, 라라라 아, 아, 라라라 아, 걸어가네. 걸어갈 수 있네.
감사합니다. 제가 한 곡도 해도 괜찮죠? 시간? 시간이 많이 없어서 나중에 바로 이야기를 많이 할 거라서 멘트는 많이 안 할게요. 다음 곡은 마지막 곡인데요. 바넨나라는 여성, 부산에 있는 여성 아티스트들의 어, 뭐라고 하죠? 팀이 있어요. 부산에서 조금 여성 아티스트들이 공연할 어, 자리를 만들고 조금 더 비스 내려고 열심히 어, 하고 있고, 지난주에 공연을 했어요. 십이월 칠일에도 공연을 할 건데요. 바넨나에서 만든 곡을 한 곡 해보려고 해요. 어, 제목이 길어요. 걷는 길을 좋아하고 어, 나의 선택을 사랑해 라는 곡이에요. 이렇게 아와리즘이라는 행사에서 많은 골목 속에, 골목길 속에 있는 반짝이는 별을 이번에 이렇게 많이 찾아내 주셨잖아요. 너무 반갑고 어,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 조금 비슷한 테마가 있는 것 같아서 이 곡을 꼭 하고 싶었어요. 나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반짝이는 곳은 화려하지 않아서 시간을 들여 차분히 바라봐야 해. 곁에 있다 해서 볼 수 있는 거 아냐. 알고 있다 해서 들을 수 있는 거 아냐. 마음을 드린다면 비로소 만날 수 있지. 알고 보면 늘 곁에 존재해. 걷는 길을 좋아하고 나의 선택을 사랑해. 이름이 가진 뜻을 알고 내가 만든 나를 사랑해. 걷는 길을 좋아하고 나의 선택을 사랑해. 이름이 가진 뜻을 알고 내가 만든 나를 사랑해.
은근하게 그 없이 우리 돌아와 내 마음의 파도를 만들어 마음을 늘린다면 비로소 만날 수 있지. 알고 보면 늘 곁에 존재해. 걷는 길을 좋아하고 나의 선택을 사랑해. 길을 가진 뜻을 알고 내가 만든 나를 사랑해. 걷는 길을 좋아하고 나의 선택을 사랑해. 이름이 가진 뜻을 알고 내가 만든 나를 사랑해. 오늘의 따뜻한 오후는 기다림부터 올 거야. 오늘의 따뜻한 오후는 나의 기다림부터 올 거야. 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감사합니다.